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마지막 과제인 거야. 소설가 잭 런던은 자연이 인간에게 부여한 유일한 법칙이 죽음이라고 말했어. 삶이 소중한 만큼 품위 있게 죽음을 맞이하는 웰다잉도 중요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준비하지 않아. 내일 죽을 것처럼 열심히 살라는 말은 들어봤어도 내일 죽을 것처럼 준비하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준비되지 않은 죽음은 남은 가족에게 큰 상처와 함께 감당하기 어려운 숙제를 남기게 돼. 그 숙제가 바로 상속인 거지. 상속인들 간의 불화는 절세를 방해하고 심지어 가족 관계를 파괴해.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한 새로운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 바로 상속분쟁조정기구를 설치하자는 의견이야. 이건 상속 분쟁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가족들이 합리적인 재산 분할 계획을 세우도록 도와주고, 만약 이미 분쟁이 시작됐다면 전문성과 공정성을 갖춘 시스템으로 갈등을 조절해주는 거야. 사람들은 돈 욕심도 있지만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거든. 재산 분쟁으로 인해 가족이 해체되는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막고 화목한 상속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원하자는 취지인 거지. 실제로 일본에서는 가정법원의 상속재산 분할 조정을 신청할 수 있는 제도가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어. 재산 분쟁으로 인한 소송을 줄이고 가족관계 회복에 중점을 두는 시스템이지. 이처럼 제3의 공정한 기관이 있다면 감정적으로 대립하기보다 법과 상식의 테두리 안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돼. 결국 상속세 문제의 핵심은 재산이 아니라 화목한 가족 관계에 있어 사랑과 신뢰가 있다면 세금이라는 큰 산도 무사히 넘을 수 있어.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웰다잉인 거지. 구독, 좋아요 누르고 새로운 영상도 받아봐.